아깝다고 집에 두지 마세요. 이런 물건은 버려야 재물운과 건강운까지 좋아집니다. 안녕하세요. 계속 보면 부자 되는 황금테라피입니다. 여러분, 풍수 인테리어에 관심 많으시죠? 그런데 풍수 인테리어에서 중요한 것은 채우는 것보다 공간에 좋은 기운이 흐를 수 있도록 불필요한 물건을 비워내는 것인데요. 특히 이런 물건들이 집에 있으면 재물운까지 막혀버립니다. 오늘은 집에 두면 재물운과 건강운을 막을 수 있어 꼭 버려야 하는 물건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첫 번째, 조화나 죽은 식물입니다. 풍수에서 식물과 꽃은 성장과 활력, 풍요를 상징하고 꽃이나 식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집안에 활력이 넘치는 생기를 가져다 주기도 하는데요. 하지만 이 모든 것은 생화일 때 이야기입니다. 생화를 말려놓은 드라이 플라워는 생명력이 없어 양의 기운이 아닌 음의 기운이 가득하기 때문에 집안에 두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키우다 시든 화초, 죽어버린 식물 또한 마찬가지로 음의 기운이기 때문에 뿌리채 뽑아서 버리시는 것이 좋으니 참고하세요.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두 번째, 짝이 맞지 않는 물건입니다. 물건 중에는 젓가락, 커플 머그컵, 양말, 기념품으로 사온 원앙 한 쌍처럼 두 개가 서로 짝을 이루고 있는 물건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 한 개가 부서졌거나 망가졌다면 나머지 하나도 같이 버리셔야 하는데요. 이렇게 쌍으로 이루어진 물건에는 음양이 존재하듯이 짝으로 맞춰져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원래 두 개가 한 세트로 되어 있는 물건은 짝이 맞아야 균형이 맞고 어울리는데 한 개가 부서지면 균형이 깨지게 되므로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줄 수 없기 때문에 나머지 하나는 과감하게 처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세 번째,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정체불명의 주워온 물건입니다. 아파트 분리수거장 혹은 길을 가다 버려져 있는 물건인데 쓸만하고 괜찮아 보여서 주워오신 적 없으신가요? 물건에는 쓰던 사람의 기운이 깃들게 되는데요. 아무리 괜찮아 보이는 물건일지라도 그 물건이 돌아가신 분이 쓰던 것인지 안 좋은 사연을 가지고 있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주인이 누구인지 모르는 출처가 불분명한 물건이 집에 있다면 지금 당장 버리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원목 소재의 오래된 가구에는 쓰던 사람의 기운이 강하게 묻어있기 때문에 반드시 정리하시는 게 좋은데요. 그러나 남이 쓰던 물건이라도 제값을 주고 사오셨거나 좋은 기운을 가진 가족, 지인, 친구가 쓰던 물건을 받아오는 것은 괜찮습니다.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네 번째, 1년 이상 입지 않은 옷과 신발입니다. 지금 옷장과 신발장을 한번 열어보세요. 즐겨 입는 옷보다는 추억이 있어서 언젠간 입을 것 같아서 비싸게 주고 사서 등 다양한 이유로 입지 않은 옷들이 많이 걸려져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신발도 마찬가지인데요. 옷과 신발은 내가 입고 신었을 때 그 기능이 제대로 발휘되는데 이렇게 오랜 시간 입지 않은 채 기운이 정체되어 있는 옷과 신발이 있다면 이런 물건은 음의 기운으로 바뀌게 되기 때문에 1년 이상 입지 않았던 옷과 신지 않았던 신발은 과감하게 처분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충분히 비어야 새로운 운이 들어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이번 기회에 안 입는 옷과 신발은 과감하게 정리해서 비워내고 그 자리에 좋은 기운으로 채워서 재물운과 건강운을 지켜주세요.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다섯 번째, 고장난 물건입니다. 집에 고장난 물건이 있는데 고쳐야지, 수리해서 써야지 하고 그냥 놔둔 물건은 없으신가요? 예를 들어 시계는 째깍째깍 움직여 제 기능을 하는 것인데 고장이 난 시계는 동적인 움직임이 없어 음의 기운으로 변합니다. 시계뿐만 아니라 다른 물건도 마찬가지인데요. 동적으로 움직여야 할 물건이 있어야 할 장소에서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다면 전체적인 공간에 양의 기운이 흐르게 되지만 고장이 나서 멈춰 있다면 집안의 기운 또한 정체되어 음의 기운 가득한 공간으로 바뀌게 됩니다. 혹시 고장난 물건이 있다면 고쳐 쓰시거나 그럴 수 없다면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버려야 할 물건 여섯 번째, 깨지거나 금이 간 물건입니다. 사용하던 물건 중에 금이 간 컵이나 접시, 그릇, 거울 등을 버리지 않고 계속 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절약하는 데는 의미가 있겠지만 풍수적으로 깨지거나 금이 간 물건은 집안의 풍요를 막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집안에 흐르는 것을 방해하게 됩니다. 따라서 집에 이런 물건이 있다면 당장 버리시기 바랍니다. 집안을 양의 기운으로 바꾸어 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우선 집에 있는 물건 중 오늘 말씀드린 물건과 사용하지 않는 불필요한 물건을 구분하신 뒤 정리하는 것부터 시작하실 수 있는데요. 안 좋은 기운은 내보내고 좋은 기운이 들어오게 해서 우리 집을 편안한 공간으로 만들어 가족들이 에너지를 충전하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돈이 되는 재미있는 풍수 이야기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황금테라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희망나무 티비 이다경입니다. 타고난 사주팔자를 바꿀 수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포기해야 할까요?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처럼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인생길이 어떤 길인지 알아보고 미리 대비한다면 타고난 사주팔자의 인생길이 험난한 자갈길이었더라도 그 길을 멋진 고속도로 포장을 해서 마음껏 달릴 수 있도록 만들어 한 번뿐인 인생 후회 없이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왕복이 아닌 편도의 직진 인생길을 쉼 없이 달려가는 여러분들의 삶을 디자인해드리려고 합니다. 양택풍수, 성명개운법, 사주분석을 통해서 운을 끌어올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내가 누구를 만나고 어떤 일을 하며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궁금하시다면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십시오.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